이번 시간에는 스키너의 심리상자 열기에 소개된 실험 중 중독에 관한 고정관념을 뒤흔든 한 심리학자의 연구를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바로 캐나다 심리학자 브루스 알렉산더의 쥐공원 실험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알렉산더 박사는 당시의 중독 연구 방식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연구는 실험용 쥐를 좁고 단조로운 우리에 가둔 채 하나는 순수한 물, 또 하나는 마약이 섞인 물을 선택하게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쥐들은 반복적으로 마약이 든 물을 선택했고 때로는 죽을 때까지 마셨습니다. 이 결과는 곧 약물은 치명적으로 중독성이 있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알렉산더는 반문했습니다. 이 쥐들은 행복한가? 연결되어 있는가? 외롭지 않은가? 그래서 그는 실험 조건 자체를 완전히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넓고 쾌적한 공간에 다양한 장난감과 먹이, 그리고 다른 쥐들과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쥐공원을 만든 것입니다. 이곳에서는 쥐들이 마음껏 놀고 어울리며 사회적 삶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마약이 든 물과 일반 물을 제공했을 때 놀랍게도 대부분의 쥐는 마약이 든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이전과는 정반대의 결과였습니다. 사회적 연결이 가능한 환경에서는 마약에 의존할 이유가 사라진 것입니다. 이 실험은 단순히 쥐의 행동만을 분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 던지는 함의가 실로 큽니다. 알렉산더 박사는 이 실험을 통해 중독의 본질이 물질 자체가 아니라 환경과 사회적 단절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중독을 개인의 나약함 혹은 약물의 유혹으로 설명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마약보다 중요한 것은 연결이다. 실제로 인간 사회에서도 중독은 종종 외로움, 고립감, 상실, 소외와 함께 등장합니다. 과도한 업무에 시달리는 직장인, 고립된 청소년, 상실감을 겪는 노인들이 알코올이나 약물에 의존하게 되는 것은 약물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들이 연결되지 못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단지 무언가에 빠진 사람들이 아니라 무언가와 연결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들은 무엇과 단절되어 있었을까? 그 단절은 회복될 수 있을까? 최근에는 이러한 새로운 시각을 바탕으로 중독 문제를 해결하려는 다양한 공동체적 접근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일례로 회복 공동체는 중독자들이 사회와 다시 연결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들은 약물 사용을 중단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다시 일하고 사랑하고 꿈꾸는 법을 배우며 새로운 사회적 정체성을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단절된 개인을 공동체가 다시 품어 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중독이라는 단어에 의존성 혹은 파괴성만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쥐공원 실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중독은 단지 약물의 의존이 아니라 관계의 부재, 소속감의 상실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중독을 금지하거나 처벌할 대상이 아니라 이해하고 돌봐야 할 사회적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중독된 사람은 문제의 주체가 아니라 종종 문제의 희생자일 수 있습니다. 약물 중독은 약의 문제인가 사회의 문제인가? 아마 정답은 어느 한쪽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연결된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에 달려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때로 사람들을 철저히 고립시킵니다. 성과 중심의 경쟁, 고립된 도시생활, 관계의 파편화는 많은 이들을 연결되지 못한 존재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중독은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구조적 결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중독 앞에서 취해야 할 태도는 비난이나 거리두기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연결될 수 있을까를 묻는 연대의 질문이어야 합니다. 중독을 줄이는 사회는 더 많은 사람이 소속감을 느끼는 사회일 것입니다. 마음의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들려있는 약병이 아닙니다. 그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울리는 연결의 갈망에 닿아야만 비로소 얻게 되는 것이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지윤, 아나운서 성보은이었습니다.